안녕하세요. 성근이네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이십일인데요. 아, 오늘은 연차를 내고 어, 들깨를 탈곡하고 있습니다. 자, 뒷밭에서 지금 어, 뒷밭에 이제 하우스도 있고 어, 이제 텃밭도 있는데 어, 저희 지금 아버님이 너무 무료로 하셔서 어, 콩을 꺾고 있습니다. 자, 저는 들깨를 저기 보시면 이제 콩 탈곡, 콩 탈곡기가 있습니다. 성부산업 어, 에서 나온 콩 탈곡기인데, 어, 들깨, 들깨, 뭐, 팥, 잡곡, 잡곡은 웬만한 거는 다 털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해마다 어, 들깨를 베고 나서 하우스로 이동을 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어, 한 열흘 정도 말린 다음에 탈곡기로, 콩 탈곡기로 탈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깍지도 이제 한번 실어 놨는데, 아, 잠시 이제 하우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하우스 입구, 입구에 이제 풍구, 풍구도 있고, 마, 말 그대로 이제 정선기죠. 정선기도 있고, 저기 안에 보시면 탈곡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 보시면 들깨 하우스 안에 갑발을 완전히 다 핀 다음에 들깨를 갖다 놨는데, 저는 이제 해마다 하우스 안에 들어갈 양만 어, 재배를 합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어, 해마다 이제 한 이백사십 평, 이백사십 평 정도로 어, 들깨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일곱 시서부터 털기 시작했는데 한 반 정도 털었거든요. 한 세 시간 지금 작업한 것 같아요. 아, 자, 보시면 들깨 털어 놓은 것입니다. 이만, 어, 지금 뭐 정선은 아직 하지 않았고, 이렇게 해서 하우스에다가 한 최소 삼, 사 일, 삼, 사 일 정도는 말려야 들깨가 바짝 말, 어, 완전히 건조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이 탈곡기로, 콩 탈곡기로 털면 이렇게 막 깍지랑 뒤섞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아까 보시다시피 요 정선기, 정선기가 있기 때문에 정선기로 다시 한번 걸러주면 깨끗하게 어, 들깨가 나옵니다. 아, 그리고 들깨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지금 털어봐야 두 가마? 두 가마에서 두 가마 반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집도 형제가 많다 보니까 해마다 한 가마 정도는 먹어요. 그래서 어, 한 가마는 먹고 이제 나머지는 판매를 하는데, 이제 지인분들이 벌써 다 주문을 해 주셔서 뭐 유튜브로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워낙 소량이기 때문에 어, 판매는 할 수 없고, 아, 들깨를 이렇게 턴다, 어, 탈곡기로 털 수가 있다. 이, 털 수 있다는 것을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탈곡기로 다 털고 어, 정선, 정선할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